안녕하세요 여러분. 분명 봄이 왔건만 날씨는 아직도 겨울의 기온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네요. 그래도 꽃들은 저마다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먼저 지난번에 파종했던 씨앗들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살펴볼까요? 스키잔서스는 파종 후 정말 빨리 올라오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만에 빠르게 싹을 틔었어요. 한련화도 대부분 올라왔어요. 아미초도 제법 많이 모습을 드러냈네요. 하지만 나머지 친구들은 아직 조용한 상태랍니다. 이제 꽃밭의 변화를 볼까요? 드디어 수선화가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특히 키가 작은 떼떼야 떼떼는 귀여운 얼굴을 살짝 내밀었고, 우리 집에서 가장 많이 피는 수선화인 어트랙션도 꽃망울을 터뜨렸어요. 이 아이들은 예쁘긴 하지만 왜 이렇게 고개를 아래로 숙이는지 궁금하네요. 바람이 거세지만 작은 펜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예쁘게 피었어요. 향기로운 천리향도 꽃을 피웠고요. 여기저기서 비비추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모필라 모종도 점점 덩치를 키우는 중이랍니다. 새로 돋아나는 싹들은 정말 사랑스러워요. 수국은 잎이 많이 무성해졌어요. 조팝나무 역시 새로운 잎들을 내며 봄을 맞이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바짝 잘라준 버들마편초도 그새 새로운 잎을 내주었어요.
구절초도 푸릇푸릇한 새순을 올렸어요. 작년에 꽃을 보고 흙에 심어주었던 앵초는 싹을 틔웠으니 곧 꽃도 피울 날이 오겠죠? 화분 속 튤립과 팬지도 무럭무럭 자라며 봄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 주에는 다시 추워진다고 하네요. 꽃들이 갑작스러운 추위에 힘들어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해야겠어요. 고민 끝에 버베나 화분을 휴게실 안으로 들였어요. 밖으로 내놓았던 웰컴 화분도 안전하게 실내로 옮겼어요. 다른 쪽 웰컴 화분은 제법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안전하게 안으로 들였어요. 화분 속 비올라들은 어느새 자리를 잡아 한층 더 예뻐졌고 진분홍이 목마가렛과도 잘 어울리는 모습이네요. 화분에 심은 아이들은 안으로 들였는데 꽃밭에 심은 아이들이 특히 걱정이에요. 작년에도 3월 초에 심었다가 추위에 시들어 다시 심었던 기억이 있는 비덴스는 더욱 신경이 쓰이네요. 감귤 컨테이너를 비닐로 감싸고 비덴스를 덮어줬어요. 강한 제주바람을 이기도록 시멘트 벽돌로 단단히 눌러두었고요. 사계국화는 비교적 추위에 강하지만 혹시 몰라 박스로 덮어주었어요. 겨울을 비닐하우스에서 보낸 꽃들은 꽃밭에 심어줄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날씨가 풀려야 옮겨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말쯤 되면 가능할까요? 내일부터는 찬바람이 불고 눈 소식도 있다니 걱정이네요. 여러분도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